저 정도는 괜찮은데 제가 커버 되는데.
들어가 있어. 지금 들어가 있어.
선생님 잠시만요. 잠깐만.
야, 야!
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조금만 더 갈게요.
선생님 좀 나와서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예. 선생님 앞에.
아, 유튜브 선생님 잠시만 좀만.
나와서 해주시면 나와서 해주시면
잠때리 있으면서 그 왜 자꾸 그래요?
일하는 사람 뭐라 하면 되나?
뭐가 필요하세요? 가방? 가방.
가방.
가방만. 이건 나중에
사람들 너무 많아요.
저쪽에? 어디? 아, 그래요?
자, 이쪽으로 비켜주세요. 가족 선생님 나오세요. 너 나중에 나와야 돼. 나중에 지나와야 돼. 지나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자,
혹시 죄송한데 여기 올라가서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죄송합니다.
선생님, 뒤로 좀
잠깐 올라가서 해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그냥 하세요. 그냥 하세요. 지금 일이 못해 지금 무슨
실토합니다 하고요.
아, 너무 들어가지 않습니까?
실토합니다 하이소 실토. 세 번 남았어요. 야, 수영아, 좀만 뒤로 오지. 이렇게 하면.
이렇게 하면 뭐예요? 아니, 본인들이 하시는 게 지금 제가 하면 안 됩니까? 본인도 하시면 안 되죠, 그러면.
야야야, 싸우지 말자.
제가 언제 밀었습니까?
하지마, 싸우지 마. 장난인데.
먼저 하세요. 먼저.
실토합니다 하면서 실토합니다. 하고 잘 받아요. 실토합니다.
뒤로 와, 뒤로. 자, 손 뒤로. 조심.
실토합니다 하고. 실토합니다.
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.
카메라 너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에? 실토합니다 하고.
데리고 가.
조금만 낮춰도, 조금만 낮춰도. 좀 찍자.
이렇게 나오세요. 제 뒤로 가, 뒤로. 아이고, 아이고,
야, 내 군수님 찍어야 되는데. 좀 이따, 좀 이따, 좀 군수님 오면 말이야. 내 짧다, 짧다, 니것.
일로 오실 수 있겠습니까?
아빠. 군수님 오면 바로 그것만 찍어도 되겠네. 실토합니다.
회장님 먼저 하세요.
실토합니다 해서 실토합니다. 실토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짧다. 렌즈가 너무 짧다.
그냥 뒤로.
네, 맞아. 마스크 벗고
저 뭐, 다른 많은 방법이 없어.
이건 뭐야?
돗자리 가져가시면 안 돼요. 네네, 저희가 치울게요. 저희가 치울게요.
예. 예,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. 아, 도저히 안 돼. 예, 도저히 안 돼. 예.
자기야, 갑시다. 자기야. 몇 시간째를 왜 아직
자, 아, 엄청 오셨다, 엄청. 엄청 오셨습니다. 와, 추모 인파가 엄청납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뒤에까지 막 꽉 찼습니다, 지금. 산이. 아, 여기는, 저 송해선생 사모님 계시네. 석옥이 여사, 석옥이 여사, 선사님이다, 여기 선사. 석가, 석씨 종친의 선사님이다, 여기 선사.
이 성산입니다. 성산이고, 그 동구는 그 서국이 여사가 2018년도에 돌아가셨을 때, 송해 선생님 가묘를 해놨습니다. 가묘를 해놔갖고, 가묘를 그 당시에 2018년도에 해놓은 거예요. 지금 송해 선생님 위에가 지금 안치되고 있습니다. 안치되고 있는 그 매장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좋고, 예.
어르신 조명하십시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저희가 실패했으니까 요건 그냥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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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럼 저희 평택 준비할게요. 네네, 알았어요. 가족분들 조금만 뒤로 가세요.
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네, 잠시만요. 좀 뺄게요.
일반인들 조금만 물러서세요. 조금만 물러나주세요.
언제
왜 무슨 일 있어?
날씨가 세상에
이렇게
제가 들고 있어요.
아유, 대표님 건강하시고. 예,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건강하세요.